좋은 시절이 분명 다시 찾아올 거야. 이 땅에서 꺼져!
First Blood.
살상은 나쁜 거야. 침략자에겐 예외지만. 자유에는 큰 대가가 따르는 법이지.
적에게 당했습니다.
잠깐, 이대로 끝인 거야?
춤을 계속 출 수 있겠군. 나의 말 한마디가 수천 명의 목숨을 좌우하는 것. 이보다 큰 부담이 있을까? 평온한 삶인가, 자유로운 삶인가. 선택은 우리의 몫이다. 우리는 승리할 것이다! 춤의 모든 자세에는 바람만이 알 수 있는 이름이 있다고 할머니가 그러셨지. 온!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더블 킬.
젤로스! 그래, 지금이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스스로 자초한 거야. 형제들의 목소리가 지금도 귓전에 울리고 있어. 즐거움만을 위해 춤을 출 때가 있었는데 할머니의 등불은 켜지 않았어. 이런 학살극을 보여드릴 순 없지. 경계를 늦추지 않으면 경계를 다시 할 필요도 없지.
적을 처치했습니다.
내가 죽는다고 끝나지 않는다. 아이오니아의 땅을 상대해야 할 테니. 카이! 루! 히야! 차! 하!
학살 중입니다.
젤로스 오빠의 유머 감각은 최악이었지. 보고 싶다. 싹 베어주지! 아무도 없는 곳에서 나만의 춤을 추겠어. 행동하라. 그러면 온 세상이 도울 것이다. 항복은 없다!
아버지, 어머니, 젤로스, 할머니, 온, 카이, 로. 어떻게 손쓸 틈도 없었어. 검과 하나가 되면 칼자루는 필요 없지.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셋, 둘.
더블 킬.
아이오니아는 우리의 하나뿐인 고향이다. 자, 춤을 추라고. 이 칼날과 함께 말이야. 나는 침묵의 가락과 몸의 리듬에 맞춰 움직인다. 잃은 것을 가슴에 품고 지켜야 할 것을 위해 싸운다. 실수는 용납할 수 없다. 회전! 올려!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에게 당했습니다.
영혼이여, 어째서...
균형이 곧
적을 처치했습니다.
완벽한 일격.
제압되었습니다.
수학.
아이오니아의 영혼이 나를 다시 살렸어. 기꺼이 보답하겠어.
침략자에게 굴복하느니 죽음을 택하겠어. 사람들에게 필요한 지도자가 되겠어.
못 보셨소?
난 무뚝뚝하지 않아. 다정하고 따스한 사람이라고.
적을 처치했습니다.
시. 할머니께선 내가 너무 서두른다고 하셨지. 준! 항상 배워야 해.
적을 처치했습니다.
세상엔 내가 모르는 춤이 아주 많아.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나의 말 한마디가 수천 명의 목숨을 좌우하는 것. 이보다 큰 부담이 있을까? 계속 움직이면 적들이 불안해지겠지. 할머니의 등불은 켜지 않았어. 이런 학살극을 보여드릴 순 없지.
적이 학살 중입니다.
놈들의 무기도 제법이군. 하지만 우리의 의지에는 못 당하지.
적 더블 킬.
포탑 방패가 곧 소멸됩니다.
아버지, 어머니, 젤로스, 할머니, 온, 카이, 루. 어떻게 섰을 틈도 없었어. 아이오니아의 마법을 탐내는 자, 목숨으로 대가를 치르리라.
얘들은 정말 마법을 뚝뚝 흘리고 다니더라.
내 몸속을 흐르는 힘이 뭔지 나도 몰라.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우리 집은 오남매였어.
적을 처치했습니다.
싸움이라면 이골이 낫다고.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온! 젤로스! 내가 끝까지 싸우리라는 건 저들이 더 잘 알고 있지. 발놀림이 좀 무거워졌어. 날이 잘 섰는지 시험해볼까? 나는 고요한 바다요, 폭풍이다. 나의 말 한마디가 수천 명의 목숨을 좌우하는 것. 이보다 큰 부담이 있을까?
잊혀지지 말게. 완벽한 일격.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난 마흔두 가지 춤을 출 줄 알지만 놈들은 한 가지밖에 못 보겠지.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한쪽만 원해서는 평화가 찾아오지 않아.
학살 중입니다. 제압되었습니다.
한치라도 밀리면 이 땅을 전부 빼앗긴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우리는 최초의 땅의 자손들이다. 결코 노예로 살 순 없어.
제압되었습니다.
박자를 되찾아야 하는데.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오늘이 생의 마지막 날인 것처럼 사는 거야.
생각의 속도!
적을 처치했습니다.
조약돌 하나로도 전함을 침몰시킬 수 있지.
완벽한 일격.
그런데 조약돌만 천 개라면?
적이 학살 중입니다.
<laughs> 난 은빛 평원을 달리고 풀빛 강에서 낚시를 했지. 이 땅은 나를 알고 있어. 루! 난 사람을 해친 적이 없어. 녹서스 족속들만 성공.
제압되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 더블 킬.
우리의 운명은 우리가 결정한다.
가만히 있어.
할머니의 등불은 켜지 않았어. 이런 학살극을 보여드릴 순 없지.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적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끝까지 저항한다. <laughs> 그걸 춤이라고 추는 건가? 사방이 조용해. 나만의 박자를 찾을 수 있는 기회야. 아버지, 어머니, 젤로스, 할머니, 온, 카이, 루. 어떻게 섰을 틈도 없었어. 잘 살펴. 이 칼날에 쓰러진 소년들이 몇 명인지.
제압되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완벽한 자세란 이런 거다.
감탄이나 해.
나의 말 한마디가 수천 명의 목숨을 좌우하는 것. 이보다 큰 부담이 있을까?
완벽한 일격. 못 보셨소?
태어난 걸 후회하게 될 거다. 나는 커다란 강줄기 원하는 곳으로 이어가지. 할머니의 등불은 켜지 않았어. 이런 학살극을 보여드릴 순 없지. 아버지, 어머니, 젤로스, 할머니, 온, 카이, 루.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에게 잡히면 죽은 목숨이겠지만 <laughs> 그런 일이 일어날까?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균형 따윈 집어치워! 돌려! 나의 말 한마디가 수천 명의 목숨을 좌우하는 것. 이보다 큰 부담이 있을까? 아무도 할 수 없는 일이니 내가 할 수밖에.
못 보셨소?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끝장내주지.
적 더블 킬.
가만히 있어.
아이오니아에 깃든 마법은 목숨을 바쳐서라도 지켜야 해.
소멸해.
평화엔 비밀이 따로 있는 법.
적을 처치했습니다.
자, 이제 머리 치료.
적을 처치했습니다.
감탄이나 해.
학살 중입니다.
칼날을 보지 못한 자, 죽음을 맞으리라. 이 칼날의 무게는 내 마음의 짐에 비하면 아무것도 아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우리의 선조를 위하여, 또한 우리의 후손을 위하여 싸울 것이다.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아무도 없는 곳에서 나만의 춤을 추겠어. 너희들은 바다를 건너오지 말았어야 했다. 하, 드디어 혼자야. 좀 편하게 쉴 수 있겠어. <laughs> 이 땅을 길들일 수 있다고 생각했나?
한번 던져봐. 잘 날아가는지 보자고. 할머니의 등불은 켜지 않았어. 이런 학살극을 보여드릴 순 없지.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밥장 사려던 건 아니야. 싸웠을 뿐인데 다들 따가워서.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완벽한 일.
적을 처치했습니다.
준비 운동 좀 할 걸 그랬나? 아, 됐어.
제압되었습니다.
아이오니아가 부른다!
제압되었습니다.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시들어라.
이제 몸이 좀 풀렸네. 맞서지 않는다면 사라질 뿐!
Double kill,
소멸해라.
triple kill.
무덤 위에서 춤을 춰주마. 저들이 쓰러진 곳에서 자연과 싹 탄다.
전장의 화신.
벌써 이러면 곤란해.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승리!